얘들아. 그러니까 설령 너네가 만약에 이사분면이라는 얘기가 있지만 없다고 치면 이렇게 봐야 돼. 봐. 지연아, 아까 우리 사분면 위에 각 할 때 알려줬죠. 얼, 모두 플러스, 싸, 안, 코. 맞죠? 얼, 싸, 안, 코. 오케이? 얼, 싸, 안, 코. 자, 그럼 탄젠트를 봤을 때 봐봐. 얘가 탄젠트가 음수인데, 음수인데 너네가 이런 생각도 좀 가질 필요가 있어. 얘를 두 가지 관점으로 봐서 이 마이너스를 사로 줄 때랑 이 마이너스를 이 삼한테 줄 때랑 이 두 가지 케이스를 조금 좀 기억 좀 하세요. 알겠니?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탄젠트의 정의가 x분의 y잖아. x분의 y. 얘도 x분의 y. 근데 이거 지울게. 이거 지울게 이거. 자, 잘 봐봐. 자, 나는 뭘 말하고 싶냐면 어, x분의 y인데 얘가 이렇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되면은 x가 음수고 y가 양수죠. 그러면 사분면 어떻게 찍히냐면 이렇게 찍혀. x가 음수니까 이쪽, y가 양수니까 이쪽, 요렇게. 이럴 때가 있고요. 뭔 말인지 알겠니? 그 다음에 이렇게 동경이 나올 수도 있고, 얘는 x가 양수, y가 음수니까 얘가 이렇게 찍힐 때도 있어. 이렇게. 요렇게. 얘가 사, 마삼, 요렇게. 쌤말 이해되니? 응. 그래서 그림을 딱 봐도 선생님이 아까도 말했지만 얼싸 않고니까 여기는 탄젠트가 마이너스고요. 여기도 탄젠트가 마이너스야. 이해되니? 그래서 너네가 이거를 보는 순간 머릿속에 생각을 해야 돼. 아, 세타각이 이사분면이나 사사분면 위치할 수 있겠구나. 그래야 너네가 오백오십칠 번을 풀 수 있어서 하는 소리야. 알겠니? 자, 그러면 아, 탄젠트가 얘 아니면 얘인데 그림에 되게 고맙게도 여기 나와 있어. 그러면 아, 얘가 이사분면 각이구나. 일단 이 상태에서 얘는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 방금 말했던 대로 얘가 음수면 얘가 양수 요렇게. 알겠니? 자, 근데 탄젠트가 그러니까 이, 이 생각은 꼭 해주셔야 돼. 연습을 좀 할 거야. 자, 하여튼. 자, 하여튼 그래서 얘가 마사분의 삼이니까 잘 봐. 탄젠트의 정의는 뭐냐면 x분의 y죠. x가 얘야. y좌표는 얘야. 이해되니? 이게 탄젠트 세타입니다. 근데 얘가 뭐랑 똑같아야 되냐면 얘가 뭐랑 똑같아야 되냐면 얘랑 똑같아야 되죠. 마이너스 사분의 사. 여기까지 이해되니? 음, 자, 그럼 정리를 하면 자, 이렇게 정리하면 돼. 잘 봐. 얘 이런 거 할 때는 대각선끼리 곱은 갖다가 편해. 자, 이 마이너스 그냥 아무 데나 줘도 돼. 얘 줄게 그냥. 자, 얘랑 얘랑 곱하니까 삼 에이는 자, 얘랑 얘랑 곱하니까 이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육. 따라서 a는 마이. 쌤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고요. 음수 맞죠? 자, 그 다음에 이 반지름 구하는 것은 쉽죠? 직각삼각형 그려, 내려서. 그래서 얘 구하고 싶은데 얘 길이가 x좌표 영과 있으니까 마이너스 떼고 길이니까 이. 자, 얘 길이는 사, 이분의 삼 요렇게. 오케이? 그래서 피타 쓰니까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사 더하기 얘제곱 사분의 구에다가 루트 씌운 게 r.
따라서 계산해보면, 자, 사분의, 얘는 사분의 십육 더하기 구니까 이십오. 이렇게. 따라서 루트 다 벗겨지죠? 이분의 오. 그래서 얘가 R이 되시겠다. 이해돼? 음. 그 결과적으로 R은 이분의 오고요. A 값은 구했죠? 마이너스 이. 근데 두 개를 뭐 하래요? 두 개를 더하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분의 오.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되시겠다. 쌤말 이해되죠? 오케이. <clears throat> 그, 너네가 근데 이 개념을 꼭 좀 알 필요가 있어. 이 부호에 따라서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이겠구나. 일단 이런 거 추측할 줄 알아야 돼. 자, 그럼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오백오십칠 번 볼게요. 자, 오백오십칠 번. 여기는 웬만하면 다 풀어줄 겁니다. 어차피 너네가 잘 못하기 때문에. 자, 지울게요. 자, 오백오십칠 번 문제 한번 보세요.